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여기 오뚜기 다육이랍니다. 어, 와서 어, 영상 바이솔 한번 담아봤고요. 또 창아이들 한번 이어서 담아볼까 하고 영상을 또 켰어요. 어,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좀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요. 여기 사장님께서 워낙 또 잘 하시고 판매도 너무 잘 하시는 분이에요. 또 오뚜기 사장님 구독과 좋아요도 잘 부탁합니다. 어, 지금 뭐 여름철이라 다육이가 일반 그 창들이나 다육이보다는 바이솔이 대세라서 사장님께서 요즘 바이솔 판매를 많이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여기 창들 너무 멋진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한번 그냥 가기는 섭섭하고 해서 여기 창 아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본답니다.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고요. 굉장히 이게 멋진 아이들이 있어서 담아 볼게요. 보시고 힐링 하시고요. 색감이 뭐 아직까지는 아주 그렇게 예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런 아이들이 얼굴들이 아주 예뻐질 거예요. 보셨다가 여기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뭐 택배도 되고 문의하셔도 괜찮고요. 제가 이제 써져 있는 가격들만 간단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주성 도감 마리아라고 요거 하나가 이십만 원 하네요. 이런 아이들은 원래 이거 메이커 있는 아이잖아요. 주성 도감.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가격이 좀 있죠. 근데 생긴 포스나 이런 거는 아주 멋있어요. 저는 그냥 일반 도감 마리아가 있는데 또 요 주성이라는 거는 굉장히 명품으로 좀 알려져 있는데 같더라고요. 요런 아이들 여기 보면 말간이가 보이네요. 말간, 요거는 한 포트에 오만 원씩이래요. 말간이. 저도 워낙 창을 좋아해서 창을 작년부터 많이 들이긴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뭐 흔한 아이들만 조금 이름을 알고 있지 요즘에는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나오잖아요. 듣도 보도 못한 아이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이 아이는 이름표는 안 달고 있는데요. 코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멋있죠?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늘씬늘씬해갖고 예리하게 생겼어요.
가격 안내까지 다 해드리면 좋겠는데 써있지 않으니까 제가 그냥 지나갈게요. 얘는 머큐리예요. 머큐리. 멋지죠? 머큐리. 얘는 뭘까요? 얘는 데킬라 써니라는 아이인데요. 지금들 아이들이 전부 다 물고파 가지고 말랑말랑 하네요. 얘는 스텔라 같습니다. 제가 이제 스텔라는 확실하게 압니다. 그거 스텔라 같은데요. 멋있죠? 그리고 얘는 뭘까요? 얘는 판매하는 아이가 아니네요. 이 피델리오. 피델리오랍니다. 그리고 얘는 러브 초이스라는 아이예요. 러브 초이스. 이렇게 빨갛게 물들은 아이들도 있고요. 어머, 이 엠버라는 아이인데요. 색감 자체가 아주 초록초록 하면서 예쁘네요. 요즘들 다육이 이름들이 다 새로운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여기 보면 얘는 와일드 브러쉬예요. 와일드 브러쉬 오만 원. 자구까지 달고 있네요. 음, 얘는 파랑새 같은데 큰 대품 아이고요. 이 아이도 이름표는 안 달려 있는데요. 붉게 물도 들고 아가야까지 또 많이 달고 있답니다. 얘는 달리안이라는 아이예요. 아, 멋있네요. 달리안. 얘는 가격이 좀 있는 아이 같은데 아가야가 둘이나 달려 있고요. 색감은 핑크빛으로 물이 들었어요. 오, 저 뒤에 이 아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 또 이렇게 본격적인 요거 다육이 창 판매 시기가 돌아오면 이렇게 가격이 많이 붙어 있을 텐데, 그 한 여름철에는 별로 다육이 판매는 별로 이 창들은 안 하시고 바이솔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오뚜기 다육이는 조금 멋지고 명품 대품 다육이들이 좀 많습니다. 이쪽에는.
여기 얘는 레드 초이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말캉말캉해요. 물 달라고. 여기 누군지 모르는데 이렇게 멋진 아이가 앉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아이는 멋지기는 한데 제가 키우기는 너무 커서 조금 부담스럽기는 해요. 워낙 다육이 이제 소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런 거 사다가 키우시면 좋으실 거예요.
아니, 있잖아. 우리 추가되니까 꽃바닥 다 버렸어.
이렇게
여름에 약해요. 내가 물 안 줬지. 안 줬는데 그게 계속 그래서 몇 개
여기 당인금 요 아이 참 예쁘더라고요. 제가 어느 순간에 이 아이를 그렇게 보고 다녀도 눈에 안 들어오더니 얘가 너무 예쁜 거예요. 빨갛게 물들임이 아주 예쁘잖아요. 그 놀자리 없어도 나중에 이 아이는 하나 데려다 키우고 싶더라고요. 당인금. 그리고 여기에 멋진 아주 포스가 멋있는 요런 아이도 있답니다. 얘 좀 보세요. 초록초록이지만 이렇게 멋진 창들이 이렇게 앉아 있고요. 얘는 미국 벨이라는 아이인데요. 미국 벨. 와, 얘 보실래요? 하나하나를 보면 아주 멋져요. 얘는 미국 도감이랍니다. 미국 도감. 머큐리 좀 볼까요? 머큐리 대품? 잘생겼죠? 이쪽에는 사장님이 그냥, 어, 가지고 계신 아이들이에요. 얘는 여기에 판매하는 아이도 있고 그냥 비매품으로 소장하고 계시는 다육이들도 있답니다. 아, 얘는 카시오 제품 같네요.
여기에 주피터가 요거 너무 예쁘게 물들은 아이가 있어요. 이십만 원씩 하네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하나씩 다 데리고 있으시더라고요. 아우, 얘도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얘는 뭘까요? 네, 도감 마리아래요. 얘도 도감 마리아. 창들은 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자세히 보면 또 어딘지 모르게 다르고요. 어, 이쪽에는 색감이 노란색으로 나오네요. 이쪽에. 어우, 색감 진짜 예뻐요. 자, 이렇게 가격이 없어서 아쉬운 게, 가격이 있으면 조금 안내를 해드릴 텐데 가격 자체가 없어서 제가 그냥 찍어보았어요. 그냥 힐링하시고 이렇게 원하는 아이들 있으시면 전화하셔서 물어보시고 택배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퍼플 샴페인 얘도 이쁘죠? 오래된 군생 파키피덤 좀 보세요. 아우, 이런 거는 꽤나 비쌀 것 같아요. 파키피덤. 어, 여기 야생 파키피덤이네요. 두당 십오만 원씩. 멋있죠? 이 아이. 저기 워아인이 보이는데 얘는 팔만 원 하네요. 워아인이. 이렇게 제가 이제 스텔라를 하나를 배우고 나니까 이제 확실히 스텔라는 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 아이 스텔라. 얘는 금호라는 아이예요. 십만 원 하네요. 금호. 아주 멋있습니다. 이 카이저 구만 원 하고요. 카르멘도 보이네요. 카르멘. 네. 어머, 얘는 뭔지 이름은 없는데요. 상당히 멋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천국의 계단. 이 아이 작품으로 심어놨는데 너무 이뻐요. 멋있죠? 색감이 이 아이가 핑크빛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아주 이쁘더라고요. 더, 더 진하게 물들은 모습이 아주 사람을 더 유혹을 한답니다. 요 천국의 계단이. 자, 여기 랩소디라는 아이도 있어요.
음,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화성의 오뚜기 다육이에 나와 가지고요. 음, 여기서 또 점심 먹고 여기 사장님하고 영상도 같이 담고 즐거운 시간 보냈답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 그 주문하실 거 있으시면 오뚜기 사장님 그 채널에 들어가시면 판매하는 영상 많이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거기서 다육이라든지 아니면 바이솔, 어, 지금은 바이솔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로 하시면 택배 가능합니다. 전화 주시고요. 남은 시간들 또 행복한 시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